안녕하세요, 우리 시니어 여러분들. 오늘 김쌤과 우리 근육쌤과 함께 우리 건강하게 운동해 볼게요. 자, 발 앞꿈치 들었다가 뒤꿈치 들었다가 앞꿈치 들었다가 뒤꿈치 들었다가. 그렇죠. 운동할 때 발목을 먼저 풀어줄 거예요. 무릎을 너무 접고 계시면 발목이 잘 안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 시니어 여러분들 무릎을 구십 도 각도로 구부린 상태에서 발목을 당겼다가 뒤꿈치 들어 올렸다가 발목의 움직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양손 머리 뒤로 가져다 주시고요. 그대로 knee up 진행할게요. 자, knee up 할 때 허리가 뒤로 말리지 않게 체간을 핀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만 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레이닝을 하면 우리 허벅지 앞쪽에서 허리까지 달려있는 장요근이라는 몸 속에 있는 근육을 트레이닝할 수 있습니다. 지금 허벅지 앞쪽에 힘이 들어오는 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 따라하고 계신 거예요. 자, 손 그대로 몸 옆에 내려놓고 양팔 옆으로 쭉 펼쳤다가 내려주시고요. 그대로 쭉 펼쳤다가 내려주시고요. 자, 어깨선까지만 양팔을 올렸다가 그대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아주 좋아요. 자, 내릴 때는 푹 하고 내리는 게 아니라 천천히 버티면서 내려주셔야 됩니다. 자, 어깨 건강을 지켜주는 동작이에요. 자, 이번엔 그대로 양손을 머리 위로 쭉 뻗었다가 천천히 내려주시고 쭉 뻗었다가 천천히 내려주세요. 그리고 쭉 뻗었다가 천천히 내리고. 자, 혹시라도 어깨가 안 좋으신 우리 시니어분들은요, 올릴 때 손바닥을 마주보게 하고 올려주시면 좀 더 어깨 부담 없이 동작을 수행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손바닥 마주보게 쭉, 손바닥 마주보게 쭉. 아주 좋아요. 자, 이번에 워킹하면서 같은 발과 팔을 그대로 하나씩 접어주겠습니다. 좋아요. 자, 마찬가지로 지금 다리 들어 올릴 때 허리가 뒤로 말리지 않도록 복부의 긴장감을 잡고 팔을 접으면서 다리를 들어 올려주세요. 좋아요. 허벅지 근육과 우리 팔뚝 근육을 기를 수 있는 동작이에요. 자, 이번엔 상체 앞으로 살짝 숙이고 팔꿈치 뒤로 쭉 피면서 킥백 동작 진행하겠습니다. 팔 뒤쪽에 있는 삼두근 자극해주는 동작이에요. 팔을 뒤로 피실 때는 팔꿈치에 충격이 가지 않도록 부드럽게 쭉쭉 뻗어주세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요. 자, 그대로 한쪽 다리를 뒤로 쭉 뺐다가 가져와 주시고, 다시 뒤로 쭉 뺐다가 가져와 주시고, 다시 뒤로 쭉 뺐다가 가져와 주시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동작을 크게 따라 하실수록 하체 근력을 더 많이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좋아요. 나는 쉬운데 하시는 분들은요, 의자에서 손 놓고 지금 김쌤처럼 의자에 의지하지 않고 온전히 내 힘으로 다리를 뒤로 뺐다가 돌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반대로 가볼게요. 한 번 더 다리 뒤로 쭉 뺐다가 돌아오고, 반대발 쭉 뺐다가 돌아오시고요. 중심 잡기 좀 힘드신 분들은 의자 잡고 진행해 주시면 돼요. 아주 좋습니다. 자, 발을 뒤로 뺐을 때 양 발끝이 십일자가 되도록 빼주셔야 됩니다. 다리 뒤로 뺐을 때 발이 이렇게 돌아가면 안 돼요. 발이 십일자가 되도록 빼주셔야 돼요. 아주 좋아요. 자, 이번에는 의자 잡고 그대로 다리 들어 올려서 버텼다가 내려주고. 자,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지금 옆에 잘생긴 선생님처럼 다리를 계속 들고 버텨주시면 되고요. 나는 좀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렇게 귀엽게 생긴 김쌤처럼 일 초에서 삼 초 정도 버텼다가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귀엽게 생겼다고 하는데 왜 웃는지 모르겠어요. 이따 끝나고 혼내야 되겠어요. 자, 살짝 버텼다가 내려주시고요. 우리 반대로 이동해 볼게요. 한 번 더 다리 들었다가 삼 초 버티고 내리고, 들었다가 내리고, 들었다가 내리고. 여유가 더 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잘생긴 선생님처럼 의자를 잡지 말고 그대로 버텨주셔야 됩니다. 좋아요. 자, 그리고 우리 시니어분들이 난이도를 높여가실 때 지금 김쌤처럼 하다가 의자에 손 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버텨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제 앞으로 와서 그대로 손 뻗으면서 의자에 앉았다가 당기면서 일어나고, 다시 앉았다가 당기면서 일어나고, 앉았다가 당기면서 일어나고. 아이, 잘한다. 우리 그냥 앉았다가 일어날 거예요. 뒤에 의자가 있다 생각하고 편하게 앉으셨다가 다시 일어나고, 엉덩이를 빼서 앉았다가 엉덩이를 밀고 일어나주시면 돼요. 좋습니다. 이번에 제자리에서 뒤꿈치 들었다가 천천히 내려주고, 뒤꿈치 들었다가 내려주시고. 우리가 하루 종일 생활할 때 이 중력 때문에 아래쪽에, 아래쪽에 있는 혈류가 위로 올라오는 일이 없는데요. 이렇게 카프 레이즈 동작을 통해서 아래쪽에 있는 혈류를 몸 위쪽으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좋아요. 뒤꿈치 부드럽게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천천히 내려주시고, 자, 양손 머리 위로 올리고 가볍게 걸어줄게요. 자, 우리 양손을 머리 위로 올리고 걷게 되면요, 이 복부의 긴장감이 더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코어의 긴장감을 살린 상태에서 제자리 걸어줌으로써 복부 지방을 더 태울 수 있고요, 코어 근육을 더 안정화시킬 수 있는 동작이에요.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뒤로 이동해서요. 의자 잡고 다리를 옆으로 쭉 찼다가 돌아오고, 반대 찼다가 돌아오고. 많이 높이 찬다고 좋은 게 아니고요, 내가 다리를 옆으로 찰 수 있는 만큼만 들어 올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리 찰 때 몸이 막 이렇게 이렇게 기울어지지 않게 몸은 일자 유지하고 다리만 그대로 옆으로 차 올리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숨바꼭질 까꿍, 다시 까꿍. 우리 의자를 놓고 김쌤하고 재승쌤하고 까꿍. 좋아요. 까꿍. 아이, 좋습니다. 우리 시니어분들 까꿍 까꿍. 좋아요. 까꿍. 자, 귀엽게 까꿍 까꿍. 좋습니다. 그렇죠. 지금처럼 웃으면서 하셔야 돼요. 까꿍. 자, 이제 앞으로 와서 제자리에 앉아주실 거고요. 손 머리 뒤로 하시고 몸통 회전. 호흡 뱉으면서 회전. 자, 몸통 회전하실 때 하체에 있는 움직임이 생기지 않도록 이 상체만 사용해서 몸통을 회전해 주시면 됩니다. 손머리 뒤로 하시고 그대로 옆으로 옆으로 늘려줄게요. 반대쪽. 아이, 좋아요. 자, 동작 빨리 할 필요 없습니다. 옆구리 근육이 늘어나는 걸 느끼면서 한 동작 한 동작 정확하게 진행해 줄게요. 아이, 좋아요. 아이, 잘한다. 양손 머리 위로 뻗으시고 손 내리면서 그대로 시선 하늘. 다시 내리면서 시선 하늘. 자, 세게 한다고 많이 한다고 좋은 게 아니고요. 가볍게 호흡 뱉으면서 후, 호흡 뱉으면서 후. 좋아요. 자, 목부터 이 등 흉추까지 경추와 흉추 전체를 풀어주는 동작이에요. 오케이. 양손 깍지 끼시고 손머리 위로 쭉 밀어서 상체 스트레칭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니어 여러분들 스트레칭 하는 동안에는 계속해서 호흡을 편안하게 유지해 주시면 돼요. 숨을 참지 마시고 편하게 호흡을 계속해서 진행해 주세요.
우리 한쪽 손 옆으로 살짝 뻗어주시고 반대편 무릎 쳐다보면서 귀와 어깨가 멀어지도록 스트레칭 할게요. 내 귀와 어깨가 멀어질수록 더 강하게 스트레칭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호흡 들이마시다가 반대로 이동할게요. 너무 힘으로 세게 누르지 마시고요. 내 근육이 당기면 거기서 멈춰서 호흡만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바로 자, 우리 시니어 여러분, 오늘 김쌤과 우리 잘생긴 근육쌤과 함께 정말 시니어 운동 너무너무 잘 따라 하셨는데요. 김쌤이 늘 말하지만 우리 운동을 많이 한다고, 운동을 세게 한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올바른 움직임으로 내가 운동을 해야만 진짜 내 건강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랑 함께 이런 기초 동작부터 운동을 진행하시면 체력도 좋아지시고 또 근육도 자연스럽게 증가시킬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우리 운동하는 동안 총 칼로리 소비량이요, 육십일 칼로리 탔어요. 정말 너무너무 잘 따라하셨고, 우리 엄마티비에는 항상 댓글에 미션을 남겨야 돼요. 그래야 김쌤이 운동을 하셨구나 이렇게 인증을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오늘 댓글에다가는요, 아까 저희가 숨바꼭질 할 때 어떻게 했죠? 까꿍 까꿍 까꿍, 아주 까꿍했죠. 그때 누가 조금 더 귀엽고 누가 조금 더 매력이 있었는지 우리 근육쌤이면 댓글에 근육쌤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고, 우리 김쌤이면 댓글에 김쌤이라고 적어주시면 되는데, 김쌤이 속이 좁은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laughs> 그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 둘 중에 좀 더 귀여웠던 사람의 이름을 뭐 근육쌤, 김쌤 이렇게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하트를 마구마구 눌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momtv 김쌤 그리고 근육쌤이요, 우리 대한민국 그리고 전 세계에 있는 외국에서 보시는 모든 우리 시니어분들을 응원하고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오늘도 내일도 건강하게 저희랑 함께 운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린 내일 만나요. 안녕. 까꿍 까꿍. <laughs>